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제동행 HOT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일남 삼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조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래 유통관리사 조장 강금아, 미래 객실 사무장 조원 김도혁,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래의 승무원 장사라, 그리고 잔잔한 여운을 줄 전시를 기획할 저 조원 양지혜입니다. 우선 저희 팀은 같은 전공 학생들로 구성되어 서로 공유하는 학업적 고민이 비슷하여 프로그램 활동하기에 편리할 것이고 나아가 진로에 관해서도 서로 조언을 해주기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의 활동 목표는 홀로 막연하게 세우고 있었던 각자의 진로 계획을 팀원들과 함께 공유하고 진로에 대한 로드맵을 보다 구체적으로 작성하여 진로에 대한 확신과 더불어 장기적 학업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가 그동안 활동한 내용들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강금아 조장님의 일 차 시 활동 내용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활동 내용에 대해 발표하게 될 강금아입니다. 저희 팀의 일 차 시 활동 주제는 학업과 진로 탐색이었습니다. 자기관리 역량을 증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 생각하여 주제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 활동을 위해 사전에 모여 상담해보니 팀원들은 공통점으로 전공 과목 중 원어민 교수님과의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느꼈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수업으로 나태해지고 학업에 대한 부담감이 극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활동의 주 목표는 팀원들이 서로에게 학습 동기부여를 주면서 각자 진로와 학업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이었습니다. 마침 중간고사 기간과도 겹쳐 팀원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 열정적으로 학업에 매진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중국어 전공인 조원들은 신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과 오 급 취득을 위해 서로가 학업 노하우를 공유하고 현재까지도 진행 중이며 십이월 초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팀원 간 자격증 취득 노하우나 팁을 서로 주고받, 주고받으며 가장 기본적인 단어 공부에 초점을 맞추어 교수님과 대화를 시도하려는 모습과 전보다 높아진 모의고사 점수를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 불확실한 진로를 결정하는 계기가 되었고 취업 준비하는 데에 있어 진취적인 태도 또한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활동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활동 내용에 대해 발표하게 된 장사라입니다. 이 회차 활동에서 저희는 크게 독서 활동과 전시회 활동을 하였습니다. 먼저 자신의 진로와 연관된 책으로 강금아 조원은 황소 채찍 효과를, 양지혜 조원은 문화예술기관의 마케팅을, 김도엽 조원과 장사라 조원은 퍼스트클래스 승객은 펜을 빌리지 않는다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각자의 책을 소개하며 자신이 느꼈던 점을 공유하였고, 김도엽 조원과 장사라 조원은 같은 책을 읽었지만 달랐던 의견을 공유하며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자신의 진로를 조원들에게 공유함으로써 다시 한번 꿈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추천해주신 신념의 마력이라는 책은 네 명의 조원이 공통적으로 읽고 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준비를 한다면 어려운 취업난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다짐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아시아문화전당에서 언택트와 오일팔 민주항쟁 사십 주년 기념 특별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업난을 고민하는 저희에겐 지금은 재시동을 앞둔 일시정지 단계라는 문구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나아가 교수님의 위기는 기회가 된다라는 말씀까지 더해져 더욱더 자기관리 역량을 향상시키는 기점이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무리 글을 맡게 된 조원 김도엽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보고서 안내와 일, 이 차 활동 설명을 잘 보고 오셨을까요? 앞에서 조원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었는데요. 사제동행 HOT 프로그램 취지에 맞게 저희는 교수님과 함께 직업 관련 프로그램을 관한 피드백을 받고 그에 상응하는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기준으로 커리어 로드맵이라는 효과적인 결과물이 탄생하였습니다. 저를 포함한 조원들은 이 커리어 로드맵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자신이 해왔던 일이나 취득했던 자격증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현재 스스로가 어떠한 결과물을 이뤄내야 할지, 나아가 졸업 후 취업 전까지 무엇을 성취하고 취득해야 할지 면밀히 검토하고 그에 맞게 구조적인 계획 안에서 열심히 해낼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지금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직업이 적성에 맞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신 교수님 덕분에 적성평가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프레젠테이션 영상이 끝난 후 다른 영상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효과적인 부분에 대비하여 분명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적극적인 활동을 잘하지 못했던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전시회뿐만이 아니라 일자리 박람회 같은 많은 활동들이 언택트가 아닌 기존처럼 대면으로 했었더라면 그러한 장소에 가서 더 많은 직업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조 모임을 가질 때는 주로 카메, 카페라는 공간을 자주 이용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실 정말 조원들 모두가 조심스럽게 행동을 했었던 것 같고 또 조심스럽게 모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저희는 약간 정기적인 공간을 대여해 주셨으면 더 안전하고 더 자유롭게 활동을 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피드백을 주고 나누다 보면 좋은 점들과 칭찬을 위주로 하고 취약점이나 아쉬웠던 점에 대해 대화하는 것은 사실 인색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객관적인 시선으로 피드백을 주고받았다면 지금도 물론 좋지만 더 좋은 성과물을 이뤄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 발표 영상을 잘 보셨을까요? 이 영상이 끝난 후에는 저희가 했던 활동들을 모아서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 발표가 끝난 후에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학년 대학혁신지원사업 사제동행 HOT 프로그램 일남 삼녀 최종 보고서 발표 활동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일남 삼녀.
화이팅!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자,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